대미 수출길에 다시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팔 일 발표에서 구리의 오십 퍼센트, 의약품의 최대 이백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체에 대한 구체적 관세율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월에 제시한 이십오 퍼센트 부과안이 재점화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로써 한국의 대미 수출 중 약 사십팔 퍼센트가 고율 관세의 위협 아래 놓이게 된 셈입니다. 특히 자동차, 철강, 의약품, 반도체 등 주요 산업 대부분이 타격 대상에 포함되면서 실물 경제 전반으로 여파가 확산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은 팔월 일일 이전에 구리 관세를 먼저 시행하고 의약품과 반도체 관련 계획도 윤곽을 드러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상호관세 유예 마감 직전 품목관세 폭탄을 일제히 터뜨리겠다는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한국상업통상자원부는 긴급 방미 협상을 통해 자동차 철강 관세 철폐를 재요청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자동차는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업계는 특히 의약품의 이백 퍼센트 관세가 현실화될 경우 약 사십억 달러 규모의 대미 수출이 사실상 중단될 수 있다는 우려를 나타냈고 반도체에 대해서도 글로벌 공급망에서의 경쟁력이 급속히 약화될 수 있다는 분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기존 철강, 자동차 등 사 대 품목의 관세 적용 비중은 삼십칠 점 팔 퍼센트였으며 여기에 구리, 의약품, 반도체까지 포함하면 사십칠 점 팔 퍼센트에 달하는 한국 수출 품목이 타격 대상이 됩니다. 자본시장연구원은 이번 관세 조치가 한국 지디피를 최대 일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분석하며 국가 경쟁에 미치는 구조적 충격도 무시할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지금까지 분위기를 볼 때 품목 관세를 배제한 관세 협상은 절반짜리 타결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점점 힘을 얻고 있습니다.